네, 잘 쉬셨죠? 앞 시간에 이어서 또 계속 어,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 시간에 했던 가장 중요한 내용, 아, 여러분, 음, 소명, 소명이 있는 곳에 분명히 네, 사명이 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택하신 그 소명, 부르신 이유가 무엇인가? 그것은 특별 계시를 수정하고 보존하는 것이다. 그 다음에 이 메시아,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는 통로의 역할을 하였다. 그 다음에 열국 중에서 하나님의 종과 증인으로서의 사명을 부여받았다. 여러분들 이것을 아, 잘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중요한 것이니까요. 그래서 어떤 아, 특권이라면 특권이죠. 네, 특권이라면 특권이죠. 이게 뭐 특권이 아니다라고 뭐 완전 부인할 수는 없죠. 특권이라면 특권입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맡은 자로서 어, 구할 것은 충성이기에 우리에게 맡겨진 그 역할을 잘 감당해야 되는 것이죠. 네. 따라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편애하고 다른 열방을 배제시킨다는 오해를 하지 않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택하신 것은 어, 이스라엘 통해서 이스라엘 통해서 하나님 당신을 나타내시기 위한 거예요. 그것을 하나님의 자기 현시, self-disclose, 닫힌 것을 다 드러내 보여준다 이 말이죠. revelation이죠. 어, 그러한 것을 하시기 위해서 이스라엘 택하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겠죠. 하나님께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 당신을 드러내 보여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이지요. 따라서 이것은 특권이라는 개념보다는 책임으로 봐야 된다. 저도 생각합니다. 근데 전혀 특권이 없느냐? 뭐 전혀 특권이 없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겠죠. 하나님 볼 수 있는 특권이 있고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특권이 분명히 있는 거죠. 예. 전혀 없지는 않지만 그보다 훨씬 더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책임이다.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기에 분명히 우리에게 그런 어, 역할을 맡기셨으면 우리는 그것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책임을 감당해야 된다. 그래서 책임을 하나님으로부터 강하게 부여받았다고 해석해야 된다. 즉 특권 계급으로서 부르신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목사가 됐다는 것을 특권 계급으로 생각하시는 분 목사 되면 안 됩니다.
그럼 특권 계급이 아닙니다. 종의 역할을 감당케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부분은 다시 요 이사야 할 때 나오니까 종의 노래 할 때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특권 계급이 아니다. 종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종입니다. 이것을 잊지 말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이제 봉사자로서의 선택. 이스라엘 하나님, 아니 온 인류 하나님 앞에 선택된 자로서 해야 할 일은 그를 섬겨야 될 의무가 있다. 그를 섬길 의무를 지고 있다. 이 섬김의 원리 속에서 그를 세계 모든 족속에 두루 알려야 하며 선포해야 하는데 그런 도구로서의 선택된 삶이 중요하다. 그러면 선택된 자로서 어떤 봉사를 감당해야 할 것인가? 이제 그것을 이제 살펴보자. 이런 것이죠. 어떤 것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첫 번째, 증인으로서의 사명입니다. 보세요. 이사야 사십이 장 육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나 여호와가 의로움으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내가 소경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처한 자를 그, 그 감옥에서 나오게 하리라. 이 증인, witness라고 하는 단어의 뜻, martyr, 순교자라고 하는 뜻입니다. 우리를 하나님께서 부르신 것은 이방 세계에 빛이 되게 하기 위하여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우리만 하나님과 교통하고, 여러분 구원이 뭡니까? 구원? 제가 구원, 구원 제가 이야기해 드렸습니까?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구원의 정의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돌아온 탕자의 비유에서 보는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관계 회복, 하나님과 자유롭게 교통하던 그런 관계의 회복, 그것이 구원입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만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면 됩니까? 하나님과 자녀로서의 관계만 회복되면 됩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이방, 이방 사람들은 또 지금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을 알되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우상을 만들어 섬기고 있는 거예요. 왜? 그들도 분명히 하나님을 찾고 있긴 하지만 하나님을 제대로 모르니까 우상을 섬겨서 그것이 하나님을 알고 섬기고 있는 거죠. 그럼 그들에게 가서, 그들에게 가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만난 하나님에 대해서 전하고 그들도 하나님과 다시 관계가 회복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사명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나만 잘, 잘 믿으면 됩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첫 번째, 증인으로서의 사명입니다. 음, 저는 어떤 선교사님이 하신 말씀을 아직도 기억합니다. 아, 그 선교사님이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정말로 제대로 성경을 제대로 한 번이라도 읽어본 사람은 선교사가 되지 아니할 수가 없다. 참으로 그런 것 같아요. 왜? 성경은 선교의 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은 인류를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의 마음을 기록한 하나님의 의지, God's will을 기록한 책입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지가 무엇입니까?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거잖아요. 성경이 뭡니까? 하나님의 인간에 대한 구속사잖아요. 그 속에서 이스라엘을 택하신 거죠. 그 속에서 저 여러분들 택하신 거죠. 무엇을 하기 위해서요? 증인으로서의 사명. 말씀드렸다시피 사명, 사명, 콜링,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을 때는 우리가 사명을 주셨는데 첫 번째 사명이 바로 증인으로서의 사명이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야 되는 거죠. 하나님을 증거하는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다. 꼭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왜 부르셨어요? 이사야 말씀 있는 거. 이사야뿐만 아니라 성경 곳곳에 있죠.
우리로 증인 삼기 위해서 부르셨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를 왜 부르셨습니까? 음, 예배할, 예배해야 할 사명입니다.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의무 가운데 예배의 의무가 있었습니다. 십계명 일 계, 십계명 일 계명에서 삼 계명과 하나님을 섬기는 계명으로 이 중에 하나님께 예배하는 선택된 자의 의무를 분명히 말하고 있다. 오늘 종교다원주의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자기의 신을 정해놓고 예배하고 있는지 참으로 한탄할 일인데, 우리는 하나님께, 참되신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한다. 그리고 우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려야 한다. 이것이 영적 예배다. 이러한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에 정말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죠. 야, 정말 여러분 코로나 사태로 예배드리지 못, 예배드리지 못한 이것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물론 어제 부활주일날 뭐 많은 교회가 다시 예배를 드렸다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교회는 예배 드렸습니까? 물론 예배는 드렸겠죠. 뭐, 어, 뭐 영상으로 드렸든지 뭐 드렸겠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배 다 모여서 드리는 예배, 아니면 그냥 영상으로 드리는 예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건, 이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영상으로 드리는 수업. 수업은 영상으로 드릴 수, 영상으로 뭐 할 수 있겠죠. 예, 그건 뭐 예배를 영상으로 드린다. 벌써 어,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사실 나오고 있죠. 대한민국에 이런 적이 없었습니다. 근데 코로나 사태 때문에 예배를 교회에서 모여서 못 드리고 각자의 집에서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를 드린다? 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 또 수업 시간이었으면 같이 많이 토론했을 텐데요. 진지하게 한번 고민해 보십시오. 사실 많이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지금 한 달 넘도록 한국 교회가 예배를 못 드리고 있어요. 성도들이 다시 교회에 몇 퍼센트나 다시 예배 드리러 올 것 같습니까? 다 올 것 같습니까? 온전히 예전의 예배로 회복될 수 있을까요? 인터넷에서 찾아보십시오. 그런 내용이 이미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아, 다시 예전의 예배로 회복되는데 아마 정말 어려울 겁니다.
정말 어려울 겁니다. 여러분, 교회가 뭐죠? 교회의 정의. 여러분, 교회의 정의가 뭔가요? 교회의 정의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교회의 정의가. 교회의 정의는, 이거는 뭐, 여러, 이것도 물론 여러 가지 정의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어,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교회는 성도의 교제입니다. 이게, 이게 여러분 교회의 정의입니다. Communio Sanctorum. 성도의 교제. 성도의 교제. 근데 그 성도의 교제가 지금 여러분 깨어져 버린 거예요. 물론 코로나 사태 때문에 우리가 조심해야 되고 국가의 정책에 따라줘야 되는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제가 그걸 거부하는 게 아닙니다. 한번 여러분들이 이 신학 과정에 있기 때문에 고민해 보시라는 거예요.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인가. 그리고 이 이후에 과연 성도들이 다시 교회당에 와서 예배당에 와서 예배를 드릴 때에 완전히 회복될, 회복될 수 있을 것인가. 음. 많이 고민, 고민 안 되십니까? 많이 고민해 보셔야 될 겁니다. 네. 많이, 많이, 많이 고민해 보셔야 될 겁니다. 정말로, 예. 많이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일단 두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을 왜 부르셨는가? 예배해야 될 사명이 있습니다. 특별히 출애굽기에 보시면 계속 반복해서 나오죠. 우리로 가서 여호와를 예배하게 하라. 그것 때문에 우리가 나가겠다. 계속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이유도, 부르신 이유도 예배와 연결되어져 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되어야 된다. 자, 세 번째가 무엇인가 하면, 세 번째가 하나님의 존재를 알리는 삶의 사명입니다. 이스라엘을 통하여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알리는 것이 또 하나의 사명임을 알 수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스라엘 나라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이 보인다라고 하는 거예요. 따라서 세상 안에서 활동하는 하나님의 백성의 존재 의미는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일하심을 선포해야 될 의미가 있습니다. 이러한 삶이 선교적 존재로서의 삶입니다. 제가 자주 하는 말입니다. 저 단기선교 매년마다 단기선교를 가는데 어, 매년마다 우리 학생들과 단기 선교를 가면서 제가 늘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밥 먹는 것도 선교다. 잠자는 것도 선교다. 길을 걸어가는 것도 선교다. 선교지에 도착하면 모든 것이 선교다. 또 모든 것이 선교여야 한다. 밥 먹기 싫, 나는 밥 먹기 싫어요. 뭐 인도에 갔다고 생각합시다. 인도, 인도 향신료 저하고 안 맞아요. 냄새 나서 못 먹겠어요. 어떻게 선교하겠습니까? 자, 밤에 자야 됩니다. 자야지만 그 다음 일어나서 선교를 할 수 있잖아요. 자기 싫어요. 저는 오늘 못 자겠어요. 못 자, 잠, 잠자리가 불편해요. 어떻게 선교하겠습니까? 잠을 자야 그 다음날 건강하게 선교를 할 수 있잖아요. 길 걸어가는 선교입니다. 아, 매연이 심해서 더워서 힘들어서 못 걷겠어요. 뭐 어떻게 선교하겠습니까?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선교지에서 모든 한 행동은 선교다. 그리고 선교여야 한다. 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오늘날 지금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의 모습이 선교적인 존재로서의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를 알리는 삶의 모습이 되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 그 자체가 선교예요. 그 자체가 전도입니다. 또 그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을 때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우리가 세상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하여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는데 세상 가운데 소금으로서 역할을 하고 세상 가운데 빛의 역할을 해야 되잖아요. 음, 그것이 바로 우리, 우리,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를 알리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역사는 이스라엘, 단순한 이스라엘 역사가 아니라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행하신 하나님의 존재를 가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서 단순히 그냥 이스라엘 역사가 우리 이스라엘 역사 볼 이유가 없죠. 어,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왜 우리 이스라엘 역사를 봅니까? 왜 우리가 구약을 봅니까? 왜 그들을 살펴봐야 됩니까? 그 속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기 위해서 우리가 구약을 보는 거잖아요. 뭐 신약도 마찬가지고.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존재가 이스라엘을 통해서 드러나게 된 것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저와 여러분들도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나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의 존재 의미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일하심이 드러나야 되는 것입니다. 드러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거예요. 그것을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의 존재를 알리는 삶의 사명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셨다. 이스라엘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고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주셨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의 존재를 드러내는, 알리는 그러한 삶의 모습이 되어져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국교회의 문제가 어디 있습니까? 제가 계속 반복해 말씀드리지만 목회자의 문제예요. 구십 퍼센트가 여러분, 제가 볼 때는 구십 퍼센트가 목회자 책임입니다. 목회자들의 책임이에요. 근데 특별히 목회자들 중에서도 대형교회 목, 대형교회 목, 목회자들, 그들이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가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없음을, 하나님이 계신데 어떻게 저들이 그렇겠냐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고 있으니까 세상으로부터 욕을, 먹, 욕을 먹는 거 아닌가요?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소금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빛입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기 위해서, 알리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하지 않을까요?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존재를 알리는 삶, 그 사명을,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 부르셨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을 꼭 기억하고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세 가지는 굉장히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콜링이 있으면 미션이 있다. 소명이 있으면 사명이 있다. 뭐, 어떤 사명이 있는가? 사명 세 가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그 사명이 무엇인가요? 그 사명 여러분, 네. 첫 번째가 정인으로서의 사명. 정인. 정인으로서의 사명. 순교적 사명.
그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을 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 예배해야 될 사명. 예배해야 될 사명. 우리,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자녀로 부르심을 받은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한 것이다. 세 번째가 하나님의 존재를 알리는 삶의 삶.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드러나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사명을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선교적 존재에서의 삶, 삶은 어, 또 그 다음 이론이 있는데 그건 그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 여러분 꼭 여러분 기억하시고 어, 그러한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쉬었다가 마지막 시간 하도록 하겠습니다.